2번입니다. 공급 곡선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 1번 부동산 수요가 증가할 때 공급 곡선이 탄력적일수록 가격은 더 크게 상승한다. 아, 여기 더 덜 문제네요. 더 덜 문제가 나오면은 탄력성하고 연관을 시킨데, 우리가 탄력적일 때는 옆으로 수량이 더, 비탄력일 때는 가격이 더 해야 되는데 여기는 탄력을 줬죠. 탄력일 때는 가격에다가는 덜, 수량에다가는 더 해야 되는데 가격이니까 여기는 더가 아니고 덜 해야 되겠죠. 그래서 1번은 틀린 지문이 되겠습니다. 다시요. 더 덜 문제는 탄력과 비탄력 문제고, 탄력일 때는 수량에다가 더, 비탄력일 때는 가격에다가 더. 그런데 여기는 가격이니까 탄력을 줬으면 덜 해야 되겠죠. 그래서 1번이 틀렸고, 수요가 증가할 때 가격은 상승한다. 이 지문은 맞는 거죠. 그러나 더 덜 문제가 틀려서 52번의 정답은 1번이 되겠습니다. 2번 공급량은 주어진 가격 수준에서 공급자가 공급하고자 하는 최대 수량이다. 자, 이거는 맞는 지문인데 여기서 이런 걸 하나 생각을 해봅시다. 예, 우리가 10,000원을 주고 사과 3개를 사겠다. 이거는 수요죠, 수요. 예. 그 다음에 10,000원을 받고 사과 3개를 팔겠다. 이게 공급이죠. 예, 수요자는 욕망을 추구하는 게 수요자의 목적이라고 한다면 공급자는 이윤을 추구하는 게 공급자의 목적이죠. 그럴 때 이 3개라는 개념이 최대 3개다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여기 2번에 이 3개는 수요자 입장에서 수량, 공급자 입장에서 수량은 둘 다 파는 쪽도 최대 3개를 사겠다, 팔겠다. 사는 쪽도 최대 3개를 사겠다. 이렇게 이 수량은 최대의 개념이다 이런 이야기예요. 그런데 문제는 이 10,000원이라는 돈이 수요자 입장에서는 이거는 우리가 물건을 사는 쪽에서는 이 이상을 못 줘 이렇게 이야기를 하잖아요. 그래서 이거는 10,000원이 최고가격이다 이런 뜻이고, 그 다음에 파는 쪽 입장에서는 이 밑에는 못 팔어 하기 때문에 이 10,000원의 의미가 최저의 의미를 가졌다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금액에 대해서는 사는 쪽에서는 최고, 최대, 이 이상은 못 줘, 이런 개념이고, 파는 쪽에서는 이 밑에는 못 팔어 해서 최저의 개념을 가졌다라고 의미를 이해를 하는 겁니다. 그러나 수량은 최대다, 이런 개념. 2번은 맞는 거예요. 3번 부동산 가격 변화에 의한 공급량의 변화는 다른 조건이 불변일 때 동일한 곡선상에서의 점의 이동이다. 우리가 수요량과 수요, 그러면 가격으로 변할 때는 수요량, 곡선상 점의 이동 이렇게 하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이거는 맞는 지문. 4번 물리적 토지 공급량이 불변이라면 토지의 물리적 공급은 완전 비탄력이다. 공급은 두 개가 있는데 물리적 공급은 수직이고 완전 비탄력이죠. 경제적 공급은 우상향이고 용도 전환이다. 이렇게 하고 탄력이죠. 다시요. 물리적 공급은 수직이고 완전 비탄력이고 경제적 공급은 용도 전환을 말하고, 그런데 그림으로는 우상향 그리고 탄력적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4번은 맞는 지문. 5번 용도 변경을 제한하는 법규가 많다. 그러면 비탄력이다. 용도 제한이 많으면은 물건을 만들기가 어렵기 때문에 비탄력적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죠. 이거는 맞는 말입니다. 한 번 더 우리가 복습을 해본다면 대체재가 있으면 탄력, 없으면 비탄력. 용도 전환이 잘 되면 탄력, 안 되면 비탄력. 주거용은 탄력, 상업용, 공업용은 비탄력. 이렇게 풀자고 그랬죠. 그 다음에 아무 말이 없는 장기는 탄력. 그러나 생산기간의 장기는 비탄력. 관찰기간의 장기는 탄력. 이렇게 하자고 그랬어요. 다시요. 아무 말이 없는 장기는 탄력, 단기는 비탄력 또는 완전 비탄력. 그러나 생산기간의 장기는 뭐라고 한다? 만들기가 어려워서 비탄력, 관찰기간의 장기는 탄력. 하나만 더 보면은 필수품은 뭐가 돼요? 비탄력, 사치품은 탄력. 그런데 필수품은 저가, 그 다음에 우리가 저소득층은 비탄력적으로 반응한다. 고가, 고소득층은 주택에 대해서 탄력적으로 반응한다. 이렇게 기억을 하고요. 52번의 정답은 1번이 되겠습니다. 53번입니다. 1번 수요와 공급이 모두 증가하게 되면 균형량이 증가한다. 자, 우리 수요 공급 나올 때 증가는 무조건 양의 증가죠. 그래서 맞는 겁니다. 항상 수요와 공급이 증가하게 되면 양은 무조건 증가죠. 감소는 무조건 감소. 그러나 이제 반대 방향일 때는 알 수 없다, 모른다. 이렇게 하자고 그랬어요. 예.
자, 2번. 수요의 가격 탄력성이 완전 탄력이다. 자, 완전 탄력 이런 말이 나오면은 수평을 말하는 거죠. 수평을 말한다는 것은 가격이 불변, 가격이 일정하다 이 말이죠. 그러면 이거 맞죠? 예, 그래서 완전 탄력 그러면 가격을 먼저 딱 찾아갑니다. 가격은 변하지 않고 맞았어요. 그러면 이제 하나 더 판단을 하는데 공급이 증가, 이거 남은 걸 판단을 해야 돼요. 공급이 증가하면 양은 증가죠. 이거 그래서 전체 지문은 맞는 거다 이렇게 풀어갑니다. 다시요. 완전 탄력 그러면 수평이고 가격이 일정, 그 다음에 공급의 증가는 양의 증가해서 2번이 맞는 말. 3번. 주택 가격 변화에 의한 수요량의 변화는 곡선상에서의 이동이다. 예, 가격, 수요량, 곡선상 점 그렇게 해야 되겠죠. 가격의 수요, 곡선 자체 이렇게 가는 거죠. 예, 그래서 3번도 맞는 말. 4번. 수요가 증가하면 탄력적일수록 균형 가격이 더 크게 상승한다. 아, 더덜 나왔네요. 더 그러면 뭡니까? 탄력일 때는 수량이 더, 비탄력일 때는 가격이 더죠. 탄수 더, 비가 더. 그러면 탄력적이니까 탄력적은 양에다가 더를 붙여야 되는데 가격은 여기 가격이니까 더 하면 안 되겠죠. 가격은 덜 해야 되겠죠. 탄력일 때는 양이 더, 가격일 때는 뭐라고 한다? 덜 이렇게 해야 되겠죠. 고로 4번이 틀렸고 52번의 정답은 4번이 되겠네요. 그 다음에 5번. 공급의 가격 탄력성은 단기에 비해 장기에 더 크게 나타난다. 맞는 거죠? 그래서 장기는 탄력, 단기는 비탄력, 완전 비탄력. 생산기간의 장기는요, 만들기가 어려워서 비탄력, 관찰기간의 장기는요, 많이 볼 수 있어서 탄력 이렇게 풀자고 했어요. 고로 53번의 정답은 4번 이렇게 풀어가는 겁니다. 54번입니다. 자, 1번. 수요 곡선이 변하지 않을 때 세금 부과에 의한 경제적 순손실은 공급이 비탄력적일수록 커진다 했는데, 자, 이거 1번 지문이 틀린 겁니다. 이 지문은 우리가 정책에서 나오는 문제인데 탄력성과 세금과의 결합된 문제인데, 세금이라는 것은요, 우리가 탄저비고 이렇게 풀자고 그랬죠. 탄력적일 때는 세부담이 적게 되고요. 비탄력이면은 세부담이 많이 냅니다. 그런데 공급이 비탄력이라는 이야기는 공급자 부담이 많다 이런 말이고요. 공급자 부담이 많다는 것은 공급자가 많이 내기 때문에 수요자한테 전가가 적다 이런 말이고, 전가가 적으면은요 손실이 커진다가 아니고 작아진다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 단어가 틀렸어요. 커진다가 아니고 작아진다 해서 정답은 1번. 다시요. 세금은 탄저비고다. 탄력적일 때는 세부담이 적고 비탄력일 때는 세부담이 많은데, 탄력적이라는 건 이사 갈 데가 많아요. 그래서 세금을 주인이 달라고 한다면은 나 이사 가버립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그렇기 때문에 세금을 조금 낼 수 있어요. 그런데 비탄력이라는 건 갈 데가 없어요. 그러면 정부가 세금을 때리면은 온전히 맞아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비탄력일 때는 세 부담이 많아요. 그런데 공급이 비탄력이면은 공급자 부담이 많아요. 그러면 수요자한테 전가를 시킬 수가 없어요. 그러면 순손실이 적어진다 해야 됩니다. 자, 이 부분은 다음에 체크포인트에서 한 번 더 점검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이 틀린 것. 2번 부동산 수요가 증가하면 공급이 비탄력적일수록 가격이 더 크게 상승한다. 아, 더 나왔네요. 더덜 나올 때는 탄력일 때는 양에다가 더, 비탄력일 때는 가격에 더인데 여기 비탄력이죠? 예, 근데 가격이니까 맞죠? 그리고 수요가 증가하면 가격은 상승했기 때문에 맞는 지문이다. 고로 2번은 맞는 지문. 3번 용도 변경을 제한하는 법규가 많을수록 비탄력적이다. 용도 법규가 많으면 만들기가 어려워서 비탄력. 규제 완화 그러면 뭐라고 한다? 탄력 이렇게 되는 거죠. 해서 이것도 맞는 말. 그 다음에 수요와 공급이 모두 증가했대요. 이게 증가 증가 그러면 양은 무조건 증가. 그러면 가격은 알 수 없다. 양동가 X, 양이 같을 때는 가격이 알 수 없다. 가동량 X, 가격이 같을 때는 양이 알 수 없다. 근데 여기는 양이 모두 증가는 가격은 알 수 없다. 가격은 알 수 없다는 이야기는 뭐냐면 증가할 수도 있고 감소할 수도 있고 불변이다 이런 개념이고, 이런 개념은 여기에 그 증가 폭에 따라 결정된다 이렇게 표현을 하는 거죠. 그래서 이 지문은 맞는 말이고, 이 지문도 체크포인트에서 한 번 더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맞는 겁니다. 5번 부동산의 수요 곡선상 수요량은 주어진 가격 수준에서 구매 의사와 능력이 있는 수요자가 구매하고자 하는 수량이다. 그래서 이제 유효 수요를 말하는 거죠. 부동산 수요는 유효 수요를 전제하고, 유효 수요라는 건 살 의사와 능력이 있는 걸 말한다. 해서 5번도 맞는 지문. 고로 54번의 정답은 1번이 되겠습니다.
체크 포인트를 한번 생각해 봅니다. 가동량 X, 양동가 X. 가격이 같을 때는 양은 알 수 없어요. 그 다음에 양이 같을 때는 가격이 알 수 없습니다. 자, 그러면 지문에서 수요 증가와 공급 증가 이렇게 있어요. 그러면 증가 증가니까 양은 무조건 뭐가 된다? 증가입니다. 자, 그런데 이 세 가지 경우는 따지고 보면은 수요가 많을 경우, 공급이 많을 경우, 같을 경우 이 세 가지 경우가 생기죠. 그러면 수요가 많을 때는 가격이 상승하지 않습니까? 공급이 많을 때는 가격이 하락하지 않습니까? 같을 때는 불변이 생깁니다. 그래서 이렇게 세 가지 경우가 생기는 걸 우리는 알 수 없다라고 하고, 이거는 이제 수요 공급의 변화하는 폭에 따라 결정된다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 아까 앞에 봤던 지문이 맞는 지문이 되는 거고요. 가동량 X, 양동가 X 한번 기억을 해봅니다. 자, 그 다음에 세금은 탄저비고 이렇게 풀자고 있는데 그 중에서 전가라는 개념, 전가라는 건 떠넘긴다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문제를 풀 때 효율적이다 이런 말이 나오면은 내는 가격과 얻는 가치가 같을 때를 효율적이다. 그리고 효율적이면 경제적 손실이 없다 이렇게 푸는 겁니다. 효율적이다, 가치와 가격이 같다, 손실이 없다, 초과이윤이 없다 이렇게 이제 풀어가는 겁니다. 자, 그런데 세금이 들어가면은요 비효율적이에요. 비효율적이라는 건 가치와 가격이 다르다 이 말이죠. 자, 예를 들어서 내가 지금 5,000원을 주고 5,000원이라는 건 가격이에요. 그리고 4,500원짜리 커피를 먹고 500원 세금을 매겼다. 500원이라는 건 부가세라는 세금이 들어간 것 아닙니까? 그런데 내가 내는 건 5,000원 가격, 먹는 것은 가치 4,500원. 그래서 500원이라는 세금만큼에 따라서 이게 차이가 생겼다. 이걸 비효율적이다. 자, 우리가 세금이 들어가면 효율적이다, 비효율적이다, 비효율적이에요. 근데 이 500원이 문제가 되는 거예요. 500원이 원래는 주인이 공급자가 부담을 해야 해갖고 우리한테 전가를 시켰던 거예요. 그런데 공급이 완전 비탄력이라고 한다면은 전부 공급자 부담이 돼요. 그러면 전부 공급자라는 건 전가가 없어요. 전가가 없으면은 효율적이고 효율적이면 손실이 없다. 이렇게 문제를 푸는 겁니다. 그런데 1번 지문에서 뭐라고 했어요? 공급이 비탄력적일수록 그랬어. 비탄력적이라는 건 전가가 적어진다 이 말이죠. 전가가 적어지면은 손실이 적어진다 이렇게 해야 말이 되는데 커진다 이렇게 했기 때문에 1번 지문이 틀렸습니다. 해서 여기까지 해서 우리가 수요 공급에 관련된 첫 번째는 법칙, 두 번째는 탄력성, 세 번째는 균형에 관련된 문제를 계산 문제와 같이 한번 풀어봤습니다. 반복을 통해서 내 것으로 하시면은 수요 공급은 딱 정해진 문제이기 때문에 쉽게 정리를 해볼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